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이 식구를 거느리고 그의 모든 재산을 챙겨서 길을 떠났다. 브엘세바에 이르렀을 때에 그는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렸다. 밤에 하나님이 환상 가운데서 야곱아, 야곱아 하고 이스라엘을 부르셨다. 야곱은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나는 하나님 곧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에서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나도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내가 반드시 너를 거기에서 데리고 나오겠다. 요셉이 너의 눈을 직접 감길 것이다. 아멘. 밥 먹고 있는데 밥 먹어라 하지 않죠. 이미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일어나라 하지 않고요. 공부하고 있는데 공부해라 하지 않습니다. 규칙 지키고 있는데 규칙 지켜라 하지 않고 법 잘 지키는 사람에게 법 지켜라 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기도해라 하지 않고요. 이미 교회에 나와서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데 교회 가라 하지 않습니다. 노조는, 노자는 도덕경 십팔 장에서 가정이 화목하지 않으면 효와 자애가 있게 되고 나라가 혼탁 혼란하면 충이 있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 무슨 말입니까? 효와 자애를 강조해야 한다면 이미 가정이 화목하지 않다는 말이고, 충성을 강조해야 한다면 이미 나라가 혼란스럽다는 말입니다. 사람들마다 제 자리에서 물 흐르듯 지킬 것을 지켜내고 있다면 효이니 자애이니 충이니 대의이니 명분이니 하는 말들이 굳이 나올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성경에 그토록 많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는 것도 우리 사람이 그토록 많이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아무 걱정도 없고 아무 두려움도 없는데 하나님이 언젠가는 우리가 걱정할까봐, 언젠가는 우리가 두려워할까봐 미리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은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여호수아가, 다윗이, 이사야가, 이스라엘이, 교회가, 우리가 속으로든 겉으로든 그리고 그것이 무슨 일에서든 두려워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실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두렵게 하는 일들이 우리의 일상 안에서 계속 일어납니다. 늘 하던 일만 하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늘 있던 자리에만 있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늘 보던 사람들만 보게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이 낯선 일을 하게도 되고요. 어쩔 수 없이 낯선 자리에 가게도 되고요. 어쩔 수 없이 낯선 사람들과 있게도 됩니다. 인생은 예상한 대로만 되지 않는 데에다가 우리 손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많아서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저런 생각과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학교를 가려고 하지 않고 학생이나 직장인이 학교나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남녀가 연애와 결혼을 부담스러워하고 부부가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을 피하려고 하고 서서히 몸이 약해져가고 늙어가고 그러다가 병들고 여기저기 못 쓰게 되고 죽음 앞에 이르게 되는 것, 낯선 일입니다. 불편한 일입니다. 두렵게 하는 일들입니다. 두려울 수밖에 없는 일들입니다. 낯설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불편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두렵게 될 수밖에 없는 일들입니다. 야곱도 그러합니다. 식구를 다 거느리고 재산을 다 챙겨서 이집트로 갑니다. 젊어서도 가보지 않은 낯선 땅입니다. 거기에서 살게 될 날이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해보지 못한 낯선 땅입니다. 가고 싶어서 간다기보다 흉년이 들어서 어쩔 수 없이 가게 되는 낯선 땅입니다. 요셉이 거기에 있지만 그것 하나 빼고는 하나에서 열까지 다 낯선 땅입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백삼십 세입니다. 이제 그는 살 날보다 죽을 날이 가까운 노인입니다.
가는 길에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하면서도 그러하듯 별별 생각이 다 들었을 것입니다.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했을 것입니다. 밤이 되어도 잠이 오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가서 어떻게 자리를 잡고 무슨 일을 하고 거기 사람들과는 어떻게 어울리고 또 언제까지 거기에서 살게 될지 생각하면 걱정과 두려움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을 것이고 걱정과 두려움이 눈덩이처럼 불어났을 것입니다. 겪어보면 압니다. 아무 일 없음을 우리가 사소하게 여기는데 아무 일 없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또 우리가 살아보면 압니다. 늘 반복되는 거기서 거기인 생활, 지루하다고도 하고 지겹다고도 하고 심심하다고도 하고 재미없다고도 하고 하찮게도 여기는데 늘 반복되는 거기서 거기인 생활이 얼마나 큰 복이고 은혜인지. 익숙한 일, 익숙한 시간, 익숙한 자리, 익숙한 사람, 익숙한 음식, 익숙한 생활 등이 다 복입니다. 강골 체질은 아니어도 특별히 아픈 데 없는 몸, 대단하지는 않아도 주어진 자리와 분복, 넘치지는 않아도 소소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살림, 그리고 곁에 있는 가족들과 이웃들 다 복입니다. 다 은혜입니다. 하지만 야곱도 알고 우리도 압니다. 야곱도 경험하고 우리도 경험합니다. 그렇게만 살지 못합니다. 예전 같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예전 같지 않은 일들이 많아집니다. 사람이 떠납니다. 관계가 깨어집니다. 일을 잃습니다. 낯설고 불편한 상황을 만납니다. 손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이것만큼은 죽을 때가 되어도 그대로이겠지 하는 것들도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걱정거리가 생겨납니다. 겁이 많아집니다. 소심해집니다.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불면의 밤이 점점 더 늘어납니다. 낯선 일, 낯선 자리, 낯선 상황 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불편한 일, 불편한 자리, 불편한 상황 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두렵게 하는 일, 두렵게 하는 자리, 두렵게 하는 상황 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게 바라고 여러분도 그렇게 바랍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우리 사람의 욕심이고 무지이고 교만이고 현실 부정입니다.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은 두렵게 하는 일이 없다고 하는 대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성경은 낯설고 불편한 자리에 있지 않을 거라고 하는 대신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두렵고 낯설고 불편한 자리에 홀로 던져져 있지 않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만큼 많이, 자주, 확실히 보여줍니다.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거기에도 하나님이 함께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당신이 하나님이시라고. 그 낯선 자리로 우리만 홀로 가는 것 아니라고. 당신도 함께 가신다고. 그리고 우리를 향한 당신의 처음 뜻과 처음 마음은 그대로이라고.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야곱이 이집트로 가면서 확인하거나 챙겨야 하는 것은 그의 힘이나 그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의 의지나 그의 지혜가 아닙니다. 그의 계획이나 그의 준비가 아닙니다. 그가 확인하고 챙겨야 할 것들이 그런 것들이라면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걱정을 피할 수 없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두려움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그도 살아오면서 많이 경험했습니다. 많이 이루고 많이 소유하고 많이 대비했어도 그에게 있는 것을 넘어서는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은 언제나 있어 왔습니다. 야곱이 확인하고 챙기고 살펴야 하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입니다. 그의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그와 함께 하시며 거기에도 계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치듯 집을 떠나 외삼촌의 집으로 갈 때에도, 외삼촌의 집에서 살 수 없게 되어서 역시 도망치듯 불이 나게 떠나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도, 돌아오는 길에 형이 무서워서 가족들까지 다 강을 건네보내고 홀로 남아 어쩔 줄 몰라 두려워했을 때에도 야곱은 하나님이 그의 곁에 계심을 번번이 확인하고 경험하였습니다. 야곱의 믿음이고 야곱의 삶입니다. 그에게 익숙한 모든 것이 깨어지는데 평안할 수 있을까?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에게 안정과 평안을 주던 모든 자리에서 떠나야 하는데 담대할 수 있을까? 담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백삼십 세 된 노인이어서 고향 조상들의 무덤에 묻히기는커녕 낯선 땅, 낯선 이들 곁에 묻힐지도 모르는데 담담할 수 있을까? 담담할 수 있습니다. 살아온 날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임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살아갈 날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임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어제의 하나님이 오늘의 하나님이시고 오늘의 하나님이 내일의 하나님이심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상황은 변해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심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낯선 일, 낯선 자리, 낯선 상황 등은 피하지 못해도 익숙하지 않은 자리, 익숙하지 않은 형편, 익숙하지 않은 일 등은 피하지 못해도 그런 상황, 그런 형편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리라 믿을 때 가능합니다. 언젠가는 숨이 다해서 죽음이라는 도무지 알 수 없는 낯설음을 마주하게 될 텐데 살아서 뵙던 하나님이 죽어서도 뵙는 하나님이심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오래전 청소년들과 많은 시간 보내고 또 청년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 때입니다. 사람은 내성적일 수도 있고 외향적일 수도 있지만 소심하지는 말아야 된다. 종종 그런 이야기를 그들에게 하곤 하였습니다. 미리 앞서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우정이든 연애이든 학업이든 진로이든 직장이든 해보지도 않고 걱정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그냥 해도 된다 하였습니다. 소심하지 말아라 하였습니다.
해보면 하나님도 뵙게 되고, 해보면 자기 자신도 알게 되고, 해보면 희한하게도 호의와 도움도 받게 되고, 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새로운 삶을 살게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한참 시간이 이제는 많이 지나서 한동안 은퇴한 노인들과 가까이서 또 여러 해를 보냈습니다. 그들과 대화를 나누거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비슷하게 말하거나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노인의 삶의 특징은 익숙함과 안정은 점점 줄어만 가고 낯섦과 불편함은 점점 늘어만 간다는 것입니다. 서글픈 일입니다. 허전한 일입니다. 그게 서글프고 허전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노인 아닌데도 아직 젊은데도 이미 노인인 듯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사람도 종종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젊음의 자리에만 계시고 늙음의 자리에는 계시지 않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있는 날에만 하나님이시고 죽고 나서는 하나님이 아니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두려움 없는 삶은 두려움 없는 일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두려움 없는 삶은 익숙하고 안정적인 상황과 자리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두려움 없는 삶은 낯선 자리에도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때, 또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실하심을 믿을 때 가능합니다. 오늘 여기에 하나님은 내일 저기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이것만큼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살 길이 없어서 이집트가 아니라 세상 끝으로 간다고 해도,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은 상황이 되어서 아예 낯선, 낯선, 아예 낯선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함께 하신다고, 처음 마음과 처음 뜻은 그대로이라고. 이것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또 주어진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과 자세와 태도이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낯선 일, 낯선 자리, 낯선 사람, 낯선 상황 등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십시오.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 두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저희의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저희를 통해 하실 일을 믿고 기대하게 하여 주십시오. 믿음 잘 지키며 차분하면서도 뚝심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